성주군은 12월 7일 창의문화센터 광장에서 성주군수, 도의원, 군의원, 기관 단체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주읍 창의문화센터 건립공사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 및 생활 SOC 사업비 총 295억 원 중 254억 원이 투입된 창의문화센터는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연면적 8,638.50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으며 지하 1층에는 117대 규모의 주차장, 지상 1층에는 어린이집과 주민교류 커뮤니티 공간, 지상 2층에는 가족센터와 돌봄센터, 지상 3층에는 작은 영화관과 국민체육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성주읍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 1, 2단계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주차난을 해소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켜 주민 삶의 질과 정주 환경을 개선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